안녕하십니까. 팝콘TV 거지왕김춘삼. 10월 1일 이제 가을인가요? 아, 오늘은 바람인가 비가 올려인가 무진장이 불고 시원시원합니다. 근데 집 안에는 아직도 덥습니다. 예. 안에는 아직도 에어컨 틀고 있어요. 예. 그래도 많이 시원해졌습니다. 우리 항상 우리 사랑해주신 우리 시청자 팬분들 감사하고, 오늘도 이렇게 착한 일 하나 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. 착한 일을 자랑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좋은 일 하나 하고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항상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팝콘TV 와서 미션 좀 많이 시켜주십시오. 항상 힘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고 즐거움을 줄 수 있는, 여러분께 줄 수 있는 남자, 행복만 갖고 싶은 남자, 열심히 살겠습니다. 살다 보면 좋은 날 올 것이고, 좋은 생각하면 좋고, 나쁘게 생각하면 나쁠 수 있고, 이 악 물고 살아보겠습니다. 어차피 사는 인생 대찬 인생 박차고 태어나서 노래는 저도 못 부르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기쁨과 행복만 주고 싶은 남자, 알면 알수록 알찬 남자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이제 집에까지 다 복귀했습니다. 사랑합니다. 형님들. 알라뽕 빠빠이. 즐거운 영상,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